안녕하십니까? 실전경매 연구소입니다. 먼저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은 영상을 자주 올리지는 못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 깊이 사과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감정가만 보고 섣불리 영상으로 소개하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좋아 보여도 권리관계를 깊이 들여다보면 실제로는 돈이 안 되는 물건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하루에도 전국적으로 수백, 수천 건의 경매 물건이 나오지만 그 중에서 정말 돈이 되는 물건을 골라내는 것은 참으로 많은 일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실전에서 수익이 날 수 있는 물건을 골라 골라 수익 구조까지 계산이 완벽하게 나오는 물건만 엄선해서 소개해드립니다. 그렇다 보니 경매 물건은 많지만 돈 되는 물건은 찾아 영상으로 제작하기 어려운 현실임을 여러분들께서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이 물건 바로 그런 진짜 돈 되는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사십팔억, 그런데 현재 낙찰받을 수 있는 가격은 단 이십삼억. 입지, 건물 구조, 수익률, 리스크 관리까지 하나하나 뜯어보면 정말로 실현 가능한 수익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오랜만에 올라왔다고 섭섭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 영상이 올라왔다는 건 정말 놓치면 후회할 만한 기회가 왔다는 뜻입니다. 혹시라도 나도 이런 물건 갖고 싶다 도와줄 수 있느냐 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아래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연락처를 남겨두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정말 실전에서 함께할 수 있는 분이라면 그 기회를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부산광역시 서구 충무동 일가 십칠 마이너스 이 번지에 위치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까지의 대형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먼저 입지를 말씀드리면 이곳은 자갈치역 인근 남포동과 서구 상권을 연결하는 교통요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코너 건물로 가시성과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고 차량 통행량 또한 꾸준한 상업 밀집 지역입니다. 건물 규모는 대지 면적 약 백이십 평, 연면적 약 이백육십육 평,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그리고 별도로 단층 창고 일 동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건물 외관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전층 동일한 면적과 구조 상가점포 중심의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되어 있으며 리모델링이나 업종 변경에 매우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는 전형적인 점포형 상가, 사 층은 공실, 오 층은 사무실 및 작업장 형태, 육 층은 주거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투자자 입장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입니다. 왜냐하면 층별 구조가 모두 균일하고 도로접이 우수하며 업종 전환 리뉴얼이 가능한 점은 임대 전략이나 가치 상승 여지를 굉장히 넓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싼 건물이 아니라 상권 안에서 작동 가능한 수익형 구조를 가진 살아있는 건물이라는 점에서 실전 투자자에게 딱 맞는 물건이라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일 층 이호오 점포, 보증금 일억 원, 월세 약 삼백구십만 원, 전입일자 및 확정일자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 일, 대항력 있음. 배당 요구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 일 신청, 인수 여부 배당금 미수령 낙찰자 인수 필요. 이 층 김호호 점포, 보증금 육천만 원, 월세 이백만 원, 전입일자 및 확정일자 이천십일 년 유월 십육 일, 대항력 있음. 배당 요구 없음. 인수 여부 전액 낙찰자 인수. 삼 층 전호호 점포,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칠십만 원, 전입일자 및 확정일자 이천십 년 사월 육 일, 대항력 있음. 배당 요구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 일 신청. 인수 여부 배당 전액 수령 낙찰자 인수 없음. 오 층 오호 점포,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백오십만 원, 전입일자 및 확정일자 이천십일 년 칠월 팔 일, 대항력 있음. 배당 요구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 일 신청. 인수 여부 배당 전액 수령 낙찰자 인수 없음. 육 층 천호호 주거, 보증금 모름, 월세 모름 없음 거주 중 추정. 전입일자 및 확정일자 이천육 년 삼월 이십칠 일, 대항력 있음. 배당 요구 없음. 인수 여부 전액 낙찰자 인수. 정리하자면 전체 임차인 다섯 명 중 세 명은 낙찰자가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인수 보증금 총액 일억 육천만 원, 일 층 일억, 이 층 육천, 육 층 육천단, 중복 인수 없음. 이러한 구조는 낙찰가 외에 추가 자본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조건이므로 수익 분석 시 반드시 인수금 포함한 투자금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이제 이 건물의 권리관계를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돈이 되는 물건인지 아닌지는 결국 내가 이 건물을 사면 얼마나 더 내야 하느냐로 결정됩니다. 그래서 권리 분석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 일입니다. 즉, 이 날짜 이전에 전입한 임차인이라면 대항력이 있을 수 있고 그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다면 그 보증금은 낙찰자, 즉 우리가 고스란히 인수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그럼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 층입니다. 이호호 세입자는 이천십팔 년 사월 십삼 일에 전입했고 확정일자도 동일하게 받아놨습니다. 대항력은 있지만 말소 기준 권리 이후 전입자이기 때문에 배당 요구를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확인 결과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 세입자의 보증금 일억 원 전액은 낙찰자가 인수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 층 김호호 세입자입니다. 전입일은 이천십일 년 유월 십육 일, 말소 기준 권리 이전에 들어온 임차인이고 대항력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임차인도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곧 보증금 육천만 원도 낙찰자가 그대로 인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삼 층입니다. 전호호 세입자는 이천십 년 사월 육일 전입, 확정일자도 동일합니다. 대항력이 있고 배당 요구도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일에 확실히 했습니다. 그리고 배당금도 전액 수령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이 세입자의 보증금은 전혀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 층 오호 임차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입일 이천십일 년 칠월 팔일, 확정일자 동일. 대항력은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에 배당 요구를 했고 보증금 오천만 원은 전액 배당으로 수령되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인수 보증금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육 층입니다. 천오 호 세입자. 전입일은 이천육 년 삼월 이십칠일로 말소기준권리보다 훨씬 앞서 있고 대항력도 확실합니다. 하지만 이분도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이 얼마인지 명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세입자가 아직도 점유 중이라면 그리고 보증금이 존재한다면 그 금액은 우리가 전액 인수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총 다섯 명의 임차인 중 세 명이 인수 대상입니다. 일 층 일억 원, 이 층 육천만 원, 육 층 보증금 미확인, 그러나 인수 가능성 매우 높음. 따라서 낙찰가 외에도 최소 일억 육천만 원 더 많게는 이억 원 가까운 금액을 추가로 준비해야 한다는 점 반드시 감안하셔야 합니다. 이제 이 건물의 등기부 권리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건물이 아무리 좋아도 소유권이나 권리 문제가 꼬여 있으면 낙찰 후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물건의 등기부를 보면 현재 소유자가 이 건물의 소유권을 등기한 날짜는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입니다. 그 이후 별다른 이상 없이 유지되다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드디어 임의경매 개시 결정이 접수되었습니다. 즉 이날 접수된 근저당권이 이 물건의 말소기준권리입니다. 말소기준권리는 무엇이냐? 이 날짜보다 먼저 전입한 임차인이라면 대항력이 생길 수 있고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경우 그 보증금을 낙찰자가 그대로 인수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 경매에 영향을 미치는 선순위 권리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등기부를 아무리 들여다봐도 이 말소기준권리보다 앞선 근저당, 가압류, 전세권 등의 권리는 없습니다. 즉, 이 물건은 등기부상으로는 매우 깨끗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이 이 건물의 말소기준권리이고 그 이전에 전입한 임차인은 대항력이 생길 수 있으며 선순위 저당권이나 다른 권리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권리 자체의 문제는 없고 인수 여부는 오직 임차인의 전입일과 배당 요구 여부에 따라 갈리는 구조입니다. 이런 권리 구조라면 서류상으로 꼬여있는 부분은 거의 없고 임차인들과의 관계만 잘 정리하면 명확한 인수 구조로 정리되는 안정적인 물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 건물을 낙찰받았을 때 얼마를 들여야 하고 매달 얼마가 들어오며 그게 과연 수익이 나는 구조인지 정확하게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낙찰가는 약 이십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 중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대출 칠십 퍼센트 기준으로 계산하면 은행에서 약 십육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본인이 준비해야 할 자기 자본은 약 칠억 일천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건물은 임차인 보증금 인수금이 총 일억 육천만 원이 있고 추가로 취득세, 법무사 수수료, 명도 비용 등 부대비용으로 약 일억 이천만 원을 예산에 포함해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투자자가 준비해야 할 총 자본금은 약 구억 구천만 원, 즉 십억 가까운 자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투자금 중 일부는 이미 현재 세입자들이 전세보증금으로 납입해 놓은 상태입니다. 즉 우리가 직접 쓴 돈은 아니죠. 현재 인수하게 되는 보증금 총액은 일 층 일억 원, 이 층 육천만 원으로 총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내가 순수하게 들여야 하는 돈, 즉 내 돈이 들어간 진짜 투자금은 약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그럼 이제 매달 들어오는 월세 수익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 월세 삼백구십만 원, 이 층 월세 이백만 원, 삼 층 월세 칠십만 원, 오 층 월세 백오십만 원. 현재 월 임대 총수익은 총 팔백십만 원. 이제 이 투자금에 대한 자본 비용을 계산해보면 대출이자 십육억 오천구백만 원, 사 퍼센트 연 육천육백삼십육만 원, 내 투자금 기회비용 팔억 삼천만 원, 사 퍼센트 연 삼천삼백이십만 원, 총 자본비용은 연 구천구백오십육만 원, 이를 열두 개월로 나누면 매달 약 팔백이십구만 원의 자본비용이 나갑니다. 즉 현재 월세 수익 팔백십만 원으로는 이자 비용도 못 막는 구조이며 결국 지금 상태로는 매달 약 십구만 원 적자입니다. 그렇다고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수치는 현재 운영 중인 층만 기준으로 계산한 것이며 공실인 사 층과 정보가 불확실한 육 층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 두 공간까지 임대가 완료된다면 완전히 수익 구조가 달라질 수 있으며 이 부분은 다음 단계에서 함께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확정된 수익만 기준으로 보면 이 건물은 월세 수익으로 이자 비용을 약간 못 미치는 수준하지만 육 층에 파악되지 않은 전 월세의 확인과 사 층 공실 활용 가능성과 수익 확대 여지는 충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구조를 기반으로 이 년 보유 후 매각 시 얼마나 남길 수 있는지, 실제로 시세 차익이 발생했을 때 개인과 법인 각각의 세금 시뮬레이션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건물을 낙찰받고 이 년 이상 보유한 뒤감정가인 사십팔억 원에 매각한다면 과연 얼마를 벌 수 있고 세금은 얼마나 내야 할까요? 이번 계산은 복잡한 세율 구간을 다 따지기보다 실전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쓰는 방식, 즉 보수적으로 최고 세율을 적용해서 최악의 경우를 가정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 물건을 이십삼억 칠천만 원에 낙찰받고 인수보증금과 각종 세금, 취득비용을 포함해서 총 투자금은 약 이십육억 원이라고 가정합니다. 이 년 후 이 건물을 감정가인 사십팔억 원에 매각했다면 시세차익은 총 이십이억 원이 생깁니다. 이제 여기에 세금이 얼마나 붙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기 보유 특별공제 십오 퍼센트 적용. 정부는 부동산을 이 년 이상 보유하면 양도차익의 십오 퍼센트를 공제해줍니다. 따라서 이십이억 십오 퍼센트 삼억 삼천만 원이 공제됩니다. 이. 과세표준 계산. 이십이억 원에서 삼억 삼천만 원을 빼면 과세표준은 십팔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 금액을 기준으로 양도소득세를 계산하게 됩니다. 삼. 양도소득세 계산 최고세율 적용. 우리는 여기서 가장 보수적으로 사십오 퍼센트 최고세율을 그대로 적용하겠습니다. 십팔 점 칠억 사십오 퍼센트 약 팔억 사천만 원이 세금으로 나갑니다. 사. 지방소득세 계산. 여기에 지방소득세가 십 퍼센트 추가됩니다. 팔 점 사억 십 퍼센트 팔천사백만 원 지방세 포함 총 세금은 약 구억 이천만 원입니다. 오. 실제 손에 남는 돈. 이십이억 구억 이천만 원 실제로 손에 남는 순이익은 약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보면 시세차익 이십이억 원, 장기 보유 특별공제 삼억 삼천만 원, 과세표준 십팔억 칠천만 원, 양도소득세 약 팔억 사천만 원, 지방소득세 약 팔천사백만 원, 총 세금 약 구억 이천만 원, 실순이익 약 십이억 팔천만 원. 이건 누진공제도 제외한 가장 보수적인 계산입니다. 즉 실제 세무신고에서는 감가상각, 필요경비, 공제율 증가 등으로 세금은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법인 명의로 매각했을 경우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개인 명의와는 다르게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적용되지 않으며 세율 역시 정률 구조로 단순하게 계산됩니다. 법인의 세금은 다음과 같이 적용됩니다. 과세표준이 이억을 초과하고 이백억 이하인 경우 기본법인세율 이십 퍼센트, 여기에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가 추가됩니다. 이십이억 원의 차익에 대해 법인세 이십이억 이십 퍼센트 사억 사천만 원, 지방소득세 사억 사천만 원 십 퍼센트 사천사백만 원, 총 세금은 약 사억 팔천사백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실제 순이익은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이십이억 원의 차익에서 총 세금 사억 팔천사백만 원을 제외한 약 십칠억 천육백만 원의 순수익이 법인에 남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건물을 법인 명의로 보유하고 매각할 경우 장기 보유공제는 없지만 세율이 낮고 단순하며 세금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개인 명의보다 더 많은 순이익을 남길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개인 명의로 매각할 경우 결국 손에 남는 금액은 약 십이억 팔천만 원 차익이 발생하며 법인명의 매각 시 순이익은 약 십칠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보셨죠? 단순히 낙찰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운영하고 어떤 명의로 매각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손에 남는 돈은 수억 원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 물건 누군가는 겁나서 포기하겠지만 누군가는 제대로 계산해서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입찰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주저하는 사이 기회는 다른 사람의 손에 넘어갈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실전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더 강력한 분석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